칠월 십일일 복지관에서는 초복을 맞이하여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복닥복닥 시원하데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특별히 케이티그룹 희망나눔재단 케이티알파 임직원들과 함께 사랑의 빨간 밥차 보양식 나눔 활동으로 지역 주민 이백오십 명과 삼계탕을 먹으며 올여름 더위를 건강하게 이겨내기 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이일에는 엔에이치선물, 엔에이치저축은행 후원으로 무더위 대비에 취약한 삼백 가구의 삼계탕 키트를 전달하여 정을 나눴습니다. 빠르게 찾아온 더위에 복지관에서 준비한 복닥 키트와 함께 건강한 여름 나세요. 칠월 사일 목요일 노량진 일동팀에서는 지역단체 간 교류와 협력을 다지고자 미용인 선교단체 살리는 손과의 업무 협약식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이미용, 사진 촬영 등 특별한 재능 기부로 어르신들의 욕구에 맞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지역복지 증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여러 기관과의 협업을 통해 나눔 문화를 확대하고 실천하고자 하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동작구청 교육미래과의 지원을 받아 찾아가는 평생학습 강좌 제철 재료로 만드는 건강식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지역 주민과 함께 여름철 무더위 속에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제철 재료를 활용하여 건강식을 만들며 주민 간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팔월에도 지역 주민과 함께 전복죽, 장어덮밥 등 제철 식재료를 활용하여 건강식을 만들 예정이므로 기대해주세요. 칠월 십육일과 이십삼일 화요일 흑석동팀에서는 유한양행, 프리메드와 연계하여 건강생활 실천교실을 진행했습니다. 일 회기에는 여름철 식생활 교육을 듣고 직접 저염식 피클을 만들었습니다. 이 회기에는 변비, 여름철 폭염 대처 방법에 대해 배우고 나만의 건강 손수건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알차고 즐거운 프로그램을 준비하신 프리메드와 유한양행에 감사드리며 건강생활 실천을 통한 건강한 여름나기 되세요. 칠월 십일과 이십오일 모아식당에서는 더하고 프로젝트 요리활동 이 회기와 삼 회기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회기엔 고등어 조림과 계란찜, 김치말이국수, 김치전을 만들었는데요. 참여자들은 처음보다 능숙하게 요리를 완성했으며 함께 나눠 먹으며 요리의 재미를 알아가고 이야기꽃을 도란도란 피웠습니다. 더하고 프로젝트는 약 한 달간의 휴식을 가지고 취미활동으로 돌아오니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흑석종합사회복지관 지역밀착형팀은 지역사회 내 잠재적 위기 가구 발굴과 지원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칠월 정기 마을 사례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각 담당자들이 사례 당사자를 선정하고 개입 방법을 함께 논의하였는데요. 함께 고민하고 정보를 공유하며 소외된 이웃이 없고 촘촘한 사회적 안전망을 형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십구일 흑석 청춘대학 프로그램을 대표하는 임원단들과 두 번째 이용자 인권위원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지난 회의에서 논의되었던 안건들이 이 분기에 어떻게 반영되어서 진행되었는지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이용자 대표를 선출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는데요. 복지관과 이용자 간 건강한 소통의 창구가 되고 있는 이용자 인권위원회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노량진 일동팀에서는 온기나눔 봉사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지관을 이용하는 어르신들의 따뜻한 한 끼를 위해 식사 준비, 배식 도움을 매일 약 열다섯 개 봉사팀이 돌아가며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간담회를 통해 활동에 대한 안건과 보람을 나누며 활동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온기가 모여 지역사회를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동참 부탁드립니다. 지난 십육일 흑석동팀에선 어르신 일자리 상반기 팀장 간담회가 진행되었습니다. 폭염사고 예방법과 각 팀장의 역할을 설명하며 안전사고 예방과 책임감을 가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상반기 동안 활동하면서 얻은 팀장들의 소중한 의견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앞으로도 어르신 일자리 사업의 질서를 유지하고 모두가 협력하여 안전한 활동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칠월 십구일 금요일 흑석동팀에서는 경로식당 상반기 이용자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본격적인 간담회를 진행하기 전에 성인지 감수성 교육 영상을 시청하였으며 상반기 추진 사업을 공유하고 경로식당 이용 수칙을 약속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간담회를 통해 이용자들의 소중한 의견을 반영하겠으며 앞으로도 즐겁고 행복한 경로식당을 모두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